<laughs> 예쁘다. 오, 미쳤어.
这最长了吗？
저는 비빔 인간입니다.
이거 징출창 有吗？
对，有有有，有一只很漂亮很大的。
哦，谢谢，谢谢谢谢。귀여워. 암수인가? 부부인가?
현재 시간 한 시 십삼 분. 대략적인 짐 정리를 마쳤습니다. 오,
아, 예쁘 먹어야 칠이구나.
왼쪽. 다 왔다.
야, 여기 내려갈 때 무섭겠다.
다 이쪽 내려갔어. 옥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삼천구백오십이 미터. 날씨가 매우 좋아요.
저걸로 우리 셀카 찍자, 정상석에 고프로로.
<laughs> 힘들었어?
응.
좋다.
응.
최고다, 최고.
오케이.
갈게.
가. 어. 와, 미쳤다. 앉는 게 훨씬 예쁘긴 해.
아, 그래?
영상 찍을게.
어, 감사합니다.
앉아 있어봐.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진짜?
아, 해 뜨니까 몸 따뜻하다.
<laughs> 예쁘다. 오, 미쳤어. 와.
칠공이백 땡겼어, 너.
일출을 못 봐 죽은 귀신이 있나?
아니, 근데 이렇게 뭐 난리 나는 운해는 오랜만이란 말이야.
아니, 예쁘긴 해. 예쁘긴 한데. <laughs>
진짜 멋있어.
예쁘긴 하다.
와, 진짜.
너무 멋있잖아, 여보.
내가 본 일출 중에 제일 예쁘다.
나도!
눈부셔.
저기 서 있는 것도 괜찮아.
어, 아, 괜, 저도 괜찮아요.
한 명, 한 명 딱 서 있는 거.
<laughs>
지금 때가 너무 예뻐.
刚刚有点你看到那个
어.
우리 정상에서 빨리 찍고 내려가자, 이러는데 절대 안 돼.
아이, 지대로 잡았다.
그러니까.
拍影片吗？帅，都拍，小孩子可以选。
와.
这最长的吗？
잠시만, 혜윤아. 아, 사진 찍으러 가는 거야? 나도 찍어? 자, 이거.
빨리 빨리.
이제, 이제 하산 준비하자.
그래도 여기가 북알프스보다는 폭이 좀 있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
맞아.
거기였으면 나 못 내려갔어.
봐봐.
해, 해, 해 봐도 다행이다. 안 봤으면 괜히 울었겠다.
어.
친구야, 내 말이야.
여기서 너희가 앞에 가. 내가 너희 뒤에 찍어줄게.
나 여기 하얀 되게 미끄러워, 조심해. 빨리 와. 아, 진짜 참. 그 사람 많아.
알겠어. 다시 열심히 찍어볼게.
어?
고프로 빼.
왜?
탈락.
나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
어, 그렇지. 그래, 나도.
그럼 고프로 왜 샀, 그럼 고프로 왜 샀냐?
내가 안 샀는데?
아, 내 거구나.
스틱 꺼내줘. 아. Thank you.
되게 줄이 더 위험해.
어.
그니까.
그리고 다 젖어 있어가지고. 와, 아찔합니다.
응, 좋아.
그거 있잖아, 그, 나는 비비민가.
아, 저는 비빔 인간입니다.
한 대.
자연인데?
유엔통 캐빈이라는 곳이 있네.
거기도 산장.
응.
여기는 번개를 조심해야 되네.
지금 시간은 여덟 시고 저희 계속해서
这样不管，我原本是要下去的，然后就叫我
어디 있을게?
嗯。
어, 이거 停车场有
哎，你讲你那个，对，
有有有，
吗？
很多，
哦，谢谢，谢谢，谢谢，哦，谢谢，谢谢，哦哦，好的，谢谢。
有一只很漂亮很大的，哎，你去那边看一看，它会在，哎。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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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절벽을 타네.
두 마리 있어.
어머.
你好.
쳐다보는 거 봐. 저, 그걸 똑같은 거.
머리 때린다.
어, 제 머리 긁는다.
고산병 있나?
귀여워. 안녕. 아이고, 등 긁어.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너 배 정말 귀엽다. 귀여워. 암수인가? 부부인가? Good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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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다.
加油！
야요. 어, 조심.
음.
아, 진짜.
아,
마음을 못 놓겠다. 마음을 못 놓겠어.
놓지 마라.
일로 와봐요. 외모 체크를 좀 해.
근데 저분들 또 오고 있어.
가자.
거기 들어섰어.
응.
타이밍 안 좋다.
名片多少？
哦，我
哎，我马拉松都一千多步了。
오.
哦，我要这样，我要的我我我回家以后要见你。
啊，好，给我订阅了啊，谢谢。我是全国最老的一百公里跑者。
내가 잘 보라 했지?
네.
아, 나 진짜.
早上好。
呀，
呀。
야.
下山了，下山了。
哦啊。哦，对呀，现在下山。
哦。
아, 이 킬로미터? 아, 다리 아파.
한 일 점 오.
오케이. 다리 아파요.
<laughs>
아, 你好，你
아,辛苦了。
어.
好。
저요.
加油. 와, 와, 대단하시다.
他们不想淋雨啊。
어, 삼각김밥 맛있겠다.
还好啦，其实你们速度也不慢啊。
어. 우리도 편의점에 삼각김밥 사올 걸 그랬다.
对，没办法，因为 他们比较快啊。
먹기도 편하고. 더 먹을 거야?
来讲，我们 速度其实差不多了，很快了。
오빠 더 먹을래요?
现在几点了？
응?
九点。
응.
对啊，差不多，每次抓一。
귀엽다, 너. 뭐 줄 줄 알고?
줄까?
刚刚好，如 果时间可以的话，我就顺便接我儿子。
내 신발 쪼아 먹으면 안 돼. 진짜 우리 똥이처럼 생겼다.
他今天他今天，
안녕하세요.
你们会说中文吗？
응, 홀수야.
哦，你们是在台湾读书啊？
응. 不是不是，那个，就是我在北京读书了。
哦，然后带啊？
嗯，你们是台湾人吗？
고생하셨습니다.
싱클러!
싱글러. 와, 아, 저 혹시 셔틀 기다리는 중인가?
어, 그런 거 같아. 와, 야, 야.
우리 셀카 하나 찍자.
在新店诶，没有没有，这太远了，对对对对对对。
从那个从那个林子下来。
지금 도로 공사 중이라 막혔어요. 참. 와, 못 가고 있던 이유가, 와, 와, 미쳤어.
근데 우리 옥산을 갔어.
와, 못 가고 있던 이유가, 와, 미쳤어.
근데 우리 옥산을 갔어.
그니까, 이 와중에 비가 얼마나 왔으면 이래?
진짜 배달존에 다 같이 모이신 것 좀 귀엽다. 아, 배달존이 아니고.
<laughs> 말넘심, 말넘심.
아, 나 그 뭐냐, 한강 배달존. 아, 죄송하네.